오늘은 변화의 능력, 이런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받고자 합니다. 오늘 본문 성경 읽어보면은 갈릴리 가나라고 하는 마을에 혼례식이 있었습니다. 결혼식이 있었다 이 말이죠. 그런데 그 혼례식에 예수님의 모친도 계시고 예수님과 그 제자들까지 초청을 받아서 우리 예수님과 그 제자들도 잔치 음식 드시면서 그 잔치의 즐거운 분위기를 함께 느끼고 계셨습니다. 그런데 문제가 발생합니다. 어떤 문제가 발생했는가? 손님들이 예상보다 많이 와서 그런지 준비한 포도주가 모자라고 떨어져 갑니다. 그래서 이 잔치집에 포도주가 떨어지면 아주 난처한 현상이 벌어지죠. 이 잔치집에 포도주가 핵심인데 기쁨을 주고 분위기를 아주 그냥 화기애애하게 만드는 촉매 역할을 하는 것이 바로 이 포도주인데, 이 포도주가 떨어지니까 분위기가 싸늘하게 되고 또 손님 초청해놓고 준비도 이렇게 허술하게 했느냐 아주 욕을 먹게 되어 있습니다. 부끄러움을 당하게 되어 있어요. 그러므로 모처럼 결혼을 하는 신랑 신부가 정말 인생을 한번 행복하게 새 출발하는데 이 포도주가 떨어지고 모자라서 사람들한테 욕을 먹으면은 얼마나 기분이 안 좋습니까? 자, 이와 같은 위기가 이 혼인잔치집에 닥쳐오게 된 겁니다. 바로 그 집으로서는 위기입니다. 신랑 신부에게 위기고 그 혼례 집이 바로 위기를 만나게 된 것이죠. 그런데 이 위기를 만난 바로 이 혼인잔치집에 예수님께서 계셨어요. 우리 예수님께서 그 소식을 다 알고 큰 기적을 행하십니다. 예수님의 공생의 첫 번째 기적이 바로 잔치집에 가서 물이 변해서 포도주가 되게 하는 기적이었어요. 물이 변하여 포도주가 되는 이 표적, 기적이라 그랬어요. 그 잔치집에 절대 필요한 것이 바로 포도주였어요. 그런데 가장 필요로 하는 바로 그 포도주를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능력으로 변화시키는 하나님의 능력으로 도와주십니다. 변화시키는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납니다. 그럴 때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난 것이고 예수님의 영광이 나타난 것이라.
예수님의 영광이 뭡니까? 그 훌륭한 선생님 정도가 아니라 하나님이 보내신 메시아, 하나님 보내신 그리스도이시다 하는 것이 사람들에게 나타나는 게 영광이 나타나는 것이죠. 그 첫 번째로 그 영광을 나타낸 기적이 바로 물이 변하여 포도주가 되는 이 변화의 기적이었던 것입니다. 이 변화의 기적을 통해서 우리 하나님은 영광을 나타내셨는데 수치가 변하여 자랑이 되게 하여 주시고, 비난이 변해가지고 칭찬이 되게 하여 주옵시고, 욕을 먹을 수밖에 없는 바로 그 집이 칭찬을 받음으로 더 명예롭게 되고 더 귀한 대접을 받게 되는 것이고, 지켜보던 제자들은 그 영광을 보고 예수님을 믿었다 그랬어요. 요한복음 이 장 십일 절에 보면 예수께서 이 첫 표적을 갈릴리 가나에서 행하여 그의 영광을 나타내심에 제자들이 그를 믿으니라. 제자들이 예수님을 믿었습니다. 그 제자들은 이 표적을 보기 전까지는 예수님을 믿기보다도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였어요. 따르면서 선생님 정도로 생각했습니다. 선생님 정도로 생각했는데 우리가 따르는 이 선생님 예수는 선생이 아니요. 누구시냐? 하나님이 보내신 그리스도라. 물이 변하여 포도주가 되는 걸 보고 놀란 겁니다. 야, 이러한 표적을 누가 행할 수가 있느냐? 이것은 하나님의 능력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를 믿게 되는 것이죠. 이와 같은 효과가 그 첫 표적을 통해서 나타나게 되는 겁니다. 이와 같은 예수 그리스도의 변화의 능력은 우연히 나타난 게 아닙니다. 이것은 바로 그 혼인집 잔치를 우리 예수님이 축복하시고 그들의 분위기를 유지해 주시고 난처하지 않게 해 주시는 사랑으로 일어난 표적이고 제자들에게 믿음을 심기 위한 표적이기도 했던 겁니다. 그러므로 이것은 바로 인간의 지혜와 지식과 어떤 수단 방법이 아니라 하나님의 큰 능력이었던 것입니다. 오늘 우리에게도 변화시키는 하나님의 능력이 필요합니다. 이천이십사 년을 시작한 지 둘째 주일을 지금 맞이했는데 우리 인생, 저와 여러분의 생활 속에도 변화시키는 예수님의 능력이 나타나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러한 하나님의 능력과 표적이 오는 길이 있습니다. 그냥 우연히 불쑥 이렇게 오는 게 아닙니다. 우리 하나님의 놀라운 표적이 우리에게 다가오는 그 길이 있다는 거예요. 그 길을 보면 첫 번째로 먼저 예수님을 청하고 대접을 했다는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요한복음 이 장 일 절과 이 절을 함께 읽습니다. 사흘째 되던 날 갈릴리 가나에 혼례가 있어 예수의 어머니도 거기 계시고 예수와 그 제자들도 혼례에 청함을 받았더니. 우리 예수님의 모친 마리아도 그 집에 와 있고 예수님도 초청을 받고 제자들까지 초청을 받았다. 그러므로 이 가나 혼인집은 틀림없이 우리 예수님 집안과 인척관계가 있든지 굉장히 친했던 이웃이었던지 아마 그랬을 것 같고, 예수님 제자들까지 다 이렇게 청함을 받았다고 하는 걸 봐서 우리 예수님의 제자들 중에도 이 잔치집하고 인연이 있는 제자가 분명히 있었을 것이다. 이렇게 우리가 추측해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어쨌거나 우리 예수님을 초청하고 예수님이 그 자리에 계셨다는 게 중요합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의 인생에 우리 예수님을 빼놓지 말고 예수님을 초청하고 예수님을 모시고 살게 되시기를 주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수님 계신 곳에 기적이 있습니다. 예수님이 계신 곳에 도움이 있습니다. 변화시키는 하나님의 능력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에게 주어지는 것입니다. 우리는 아무리 잘 준비한다 해도 모자랄 수밖에 없는 것이 우리 인생입니다. 아주 똑똑한 것 같은데 알고 보면은 참 허점이 많아. 그냥 뭐 찔러도 피 한 방울 안 날 것 같이 맨질맨질하고 눈이 반짝반짝해도 살다 보면은 허점이 많아. 이게 우리 인간이에요. 그런 허점이 없는 인간은 무서운 인간입니다. 어느 정도 허점이 좀 있어야 아이고 나하고 비슷하구나 이래 돼야 사람이 소통이 되고 친해질 수가 있지요. 그러므로 예수님을 초청한 이 잔치집도 그 하인들을 통해서 포도주 넉넉하게 준비하시오. 근데 넉넉하게 준비한다고 했는데 모자라는 거예요. 계산 착오죠. 아마 그때 손님이 너무 많이 온 것 같기도 하고, 그 손님 중에서는 술 고래들이 많아가지고 그냥 포도주라 그러면 막 밥보다도 포도주다. 떡은 떡떡 걸리고 술은 술술 넘어간다.
이라고 밥보다도 떡보다도 술을 더 많이 마시는 사람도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런지 포도주가 떨어진 거예요. 사람은 부족해도 그 부족한 그 사람의 가정에 예수님이 계시면 위대한 역사가 일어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초청하고 대접하는 게 그래 중요해요. 우리는 부족하고 수치를 당하고 욕을 먹고 기쁨도 상실할 수 있는 허술한 인생이지만 예수님을 영접하고 살면 그 예수님이 우리를 도와주시고 변화의 능력을 가지고 오히려 우리를 자랑스럽게 만들어 주실 수가 있는 거죠. 예수 영접하고 살면 복이 있습니다. 이렇게 우리 예수님을 먼저 초청하고 대접했다는 게 참 중요하고, 두 번째는 뭐냐? 그 예수님께 이 부족한 것을 호소했다는 것입니다. 이 장 삼 절과 사 절을 읽어보면 포도주가 떨어진지라 예수의 어머니가 예수에게 이르되 저들에게 포도주가 없다 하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여자여 나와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내 때가 아직 이르지 아니하였나이다. 이런 대답을 예수님이 하십니다. 어쨌거나 그 자리에 계신 예수님께 마리아가 이 집에 포도주가 다 떨어졌네. 포도주가 없어. 아직까지 신랑 신부도 포도주 떨어진 줄 모릅니다. 그 잔치 자리에서 막 칭찬을 받고 축하를 받고 행복하여라, 아들만 많이 낳아라, 뭐 여러 가지 덕담이 오가고 막 함박꽃과 같이 웃음꽃을 피우고 있지만 숨어있는 가정 형편은 욕을 먹을 수밖에 없는 위기가 닥친. 근데 그걸 모르고 있어요. 연회장도 모릅니다. 아무도 모릅니다. 이 포도주 떨어진 것을 마리아가 발견을 합니다. 그 이걸 봐서 마리아는 손님으로 와 앉아있는 분이 아니라 그 집의 잔치를 살펴보고 잔치가 잘 되도록 도와주는 그런 역할을 하고 있었다는 걸 알게 됩니다. 자, 이러한 형편을 알고 마리아가 예수님께 말합니다. 마리아는 자기 아들 예수님이 보통 사람이 아닌 걸 알고 있으니까요. 그러므로 그 예수님께 부탁을 하는 거죠. 그 예수님께 호소하는 겁니다. 그 예수님께 기도하는 거나 마찬가지죠. 이 가정에 위기가 왔다. 이거 좀 도와달라고 하는 요청 아니겠습니까? 그럴 때 예수님은 내 때가 아직 이르지 아니하였나이다 하는 그 이상한 말을 하셔요. 내 때가 이르지 아니했다. 이 말은 한마디로 말해서 어머니, 나는 지금 손님으로 와 있습니다. 아니, 손님이 주인 노릇을 해서도 안 되고 손님이 이 집에 포도주 떨어졌다 해서 손님이 뭘 어떻게 할 수가 있겠냐 이 말이죠.
그래서 내 때가 이르지 아니했다. 이렇게 대답을 이제 하시는 것이에요. 그러나 어쨌거나 마리아가 예수님께 호소한 것은 적중했습니다. 마침내 우리 예수님께서 기적을 행하여 주신 것이죠. 그래서 이것은 바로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오늘 우리 모두가 우리의 모자라는 부분에 대해서 하나님께 도와달라고 기도하셔야 돼요. 기도하셔야 됩니다. 기도할 필요 없을 만큼 전능한 사람은 세상에 없어요. 세상에 아무리 돈 많은 사람도 기도할 기도 제목 다 있습니다. 아무리 명예 권세 높아도 하나님께 부탁하고 호소할 기도 제목이 다 있다 이 말이죠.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 모든 우리의 인생에 하나님께 호소할 걸 붙들고 하나님 앞에 도와달라고 기도하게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예레미야 삼십삼 장 삼 절 유명하지요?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너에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네게 보여주리라 그랬어요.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이 부르짖기를 원하시고 또 부르짖기를 기다리고 계십니다. 기도할 때를 기다리고 계신다 이 말이에요. 아무 때나 하나님께서 불쑥불쑥 도와주는 하나님 아닙니다. 기도하게 하시고 응답해 주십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말합니다. 구하라 주실 것이요, 찾으라 찾을 것이요, 두드리라 열릴 것이니 구하는 이마다 얻을 것이요, 찾는 이가 찾을 것이요, 두드리는 이에게 열릴 것이니라. 너희가 악한 사람이라도 자기 자식한테 좋은 것을 줄 줄 알거든 하물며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을 주지 않겠느냐 그랬어요. 그러므로 좋은 것을 주실 줄로 믿고 구하고 찾고 두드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수님께 호소했더니 우리 예수님께서 변화의 능력을 그 가정에 나타내 주신 것입니다. 세 번째는 뭐냐? 주의 말씀에 순종했습니다. 주의 말씀에 순종했습니다. 내 때가 아직 이르지 아니하였나이다. 이렇게 예수님이 대답하실 때 마리아는 눈치를 챘습니다. 아, 아무리 내 아들이라도 이 아들 예수가 기적을 행할 수 있는 때가 있지. 그래서 이 장 오 절에 보면 이런 말을 합니다. 그의 어머니가 하인들에게 이르되 너희에게 무슨 말씀을 하시든지 그대로 하라 하니라.
무슨 말씀을 하시든지 그대로 하라. 이 말은 이분의 말씀이 권세가 있고 능력이 있으니까 무슨 말씀 하시든지 그대로 순종하라는 거예요. 그대로 순종할 때가 바로 예수님의 때라는 겁니다. 더 이상 예수님은 손님이 아니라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걸 그대로 순종할 때는 예수님이 바로 주인공이 되는 거예요. 예수님이 손님이 아니라 주님이 되는 겁니다. 그 하인들에게 예수님께서 이제 말씀을 주셨어요. 이 장 육 절에서 칠 절을 먼저 읽습니다. 거기에 유대인의 정결 예식을 따라 두세 통 드는 돌 항아리 여섯이 놓였는지라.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항아리에 물을 채우라 하신즉 아구까지 채우니. 가득 채웠다. 아구까지. 돌 항아리가 왜 있느냐? 유대인들의 그 종교적인 예식 속에 정결 예식이 있습니다. 깨끗하게 하는 예식이다. 음식을 먹기 전에 반드시 손을 씻는 것이 정결 예식이에요. 손을 씻지 않고 뭘 먹으면은 그 사람은 버릇도 없고 예의도 없고 법도 모르고 하나님도 섬기지 않는 사람으로 인정해 버립니다. 반드시 손을 씻어야만 됩니다. 많은 손님들이 와서 손 씻으려면은 여섯 통 가득가득 물을 채워서 손을 씻어야 됩니다. 그 손님들이 벌써 다 물을 사용했으니까 지금 비어 있는 거예요. 비어 있는 그 항아리 물을 채우라. 항아리에 물을 채우라. 이것이 첫 번째 이제 명령입니다. 그런데 참 신기한 것은 하인들이 그 말을 듣고 그대로 순종합니다. 항아리에 물을 채우려면 육체 노동이 필요하지요. 뭐 우리 한국 서울처럼 틀면 샤 하는 수도 시설이 있는 게 아니에요. 깊고 깊은 우물을 길어서 짊어지고 오든지 머리에 이고 오든지, 그래서 두세 통이나 들어가는 항아리라 그랬어요. 그걸 여섯 항아리를 가득가득 채운다 그러면 땀을 팥죽같이 흘리면서 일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는 데는 땀이 흐르는 노동이 필요하고 땀이 흐르는 수고가 필요해요. 여러분, 신앙생활을 그냥 공짜로 하려고 생각하지 마세요. 땀 좀 흘려야 됩니다. 수고를 하셔야 됩니다. 하나님 말씀 순종하셔야 됩니다. 하나님 말씀을 순종하고 사는 신앙생활은 수고가 필요합니다. 희생이 필요합니다. 헌금도 내셔야 되고 시간도 하나님께 드려야 되고 정성도 하나님께 드려야 됩니다.
순종에 따르는 그 모든 대가를 지불하는 것이 바로 이게 신앙생활인 것이죠. 예수님께서 아구까지 꽉 채우는 바로 그 모습을 보고 만족하시고, 두 번째 주신 명령이 뭐냐? 이 장 팔 절입니다. 이제는 떠서 연회장에게 갖다 주라 하심에 갖다 주었더니, 항아리에 물 채우라니까 군소리하지 않고 물 채우고, 이제 물을 떠가지고 이제 갖다 주라 그러니까 갖다 드린 겁니다. 그러나 그게 쉬운 일이 아니죠. 아, 포도주 없는데 물과 맹물 갖다 주면은 자칫 잘못하면 막 귀사대기를 맞을 수 있습니다. 아니, 포도주 떨어지는데 맹물을 갖고 와? 이 사람이 정신이 있어 없어? 이렇게 욕을 먹을 수도 있죠. 그러나 이 하인들은 마리아가 부탁한 대로 무슨 말씀 하시든지 그대로 하라 그랬어요. 오늘 우리 신앙생활 하는 태도는 뭐 박사, 안 박사 할배라도 소용없어요. 무슨 말씀을 하시든지 그대로 하는 게 신앙생활이에요. 그대로 하기 싫으면 신앙생활 하기 싫은 사람이죠. 무슨 말씀 하시든지 그대로 해라. 그래서 오늘 우리들은 단순하게 신앙생활을 열심히 하셔야 됩니다. 그저 하나님이 하신 말씀을 믿고 막 그대로 순종하면 돼요. 그러면 하나님의 능력이 우리에게 나타난다 이 말입니다. 그럴 때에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어떻게 일어납니까? 요한복음 이 장 구 절로 십 절을 다 같이 읽어보면은, 연회장은 물로 된 포도주를 맛보고도 어디서 났는지 알지 못하되 물떠온 하인들은 알더라. 연회장이 신랑을 불러 말하되 사람마다 먼저 좋은 포도주를 내고 취한 후에 낮은 것을 내거늘 그대는 지금까지 좋은 포도주를 두었도다 하니라. 칭찬했단 말이에요. 아, 사람들마다 집집마다 잔치할 때 가보면은 처음에는 좋은 포도주를 내놓고 어느 정도 마시고 이제 거나해지면은 질이 좀 낮은 포도주를 이렇게 내놓는 법인데, 어떻게 이 집은 시작할 때도 좋은 포도주, 아, 지금은 더 좋은 포도주를 보관했다가 내놓으니 칭찬이 자자하게 되는 것이죠. 신랑 신부는 아무 영문도 모르고 눈이 소눈처럼 커져가지고 어, 왜 우리 보고 이렇게 칭찬을 하느냐, 막 입에 침이 마르도록 막 그냥 좋은 포도주를 준비했다고 막 칭찬하니까 영문도 모르는 신랑 신부는 그저 행복하기만 합니다. 그냥.
자, 이와 같이 말씀에 순종했더니 하나님의 기적이 일어나게 되고, 예수님은 아주 곤란하고 난처해지는 이 혼인잔치집의 이 위기를 주인도 모르게 기적을 일으켜가지고 그 잔치가 더 행복하게 만들어주고 더 칭찬 듣는 자리로 만들어 주신 것이죠. 우리 예수님은 참 좋으신 우리의 주님이 되십니다. 우리 행복을 깨뜨리는 분이 아니에요. 신랑 신부가 참 결혼할 때, 아직까지 예수님은 장가도 못 가고 있을 때예요. 아, 되게 좋아하네 이러면서 예수님께서 포도주 떨어진 게 아주 고소하다, 깨소금이다. 욕이나 시컷 먹어라. 게살 맞은 예수님이 아니에요. 우리 예수님은 아직 총각이라도 그 잔치집의 분위기가 그냥 싸늘해지는 걸 미리 예견하시고 어머니가 부탁하는 대로 포도주를 만들어서 변화의 능력을 나타내셔서 그 집을 더 명예로운 집으로, 칭찬 듣는 집으로, 잔치로, 행복한 잔치로 만들어 주신 거지. 특별히 하인들을 생각하면은, 자, 이 포도주를 준비해야 하는 최후의 책임은 하인들 책임이죠. 그 하인들을 시켜서 준비하라고 그랬는데 이 하인들이 계산을 해보고 이만큼 준비하면 되겠다 그랬는데 모자라잖아요. 그럼 나중에 정말 참 창피를 당하고 욕을 먹으면은 마지막 책임은 누구한테 묻습니까? 하인들한테 묻게 돼 있어요. 너 이놈들 준비하라 그랬는데 모자라게 준비해서 이 머리가 빠가 아니야 이거? 이런 식으로 <laughs> 비난을 당하고 욕을 먹을 수 있는 최후의 책임자들은 하인들이죠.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그 하인들을 구원해 주기 위하여 그들에게 명령을 내려가지고 물 채워라, 갖다 떠줘라. 갖다 줬더니 막 칭찬이 막 자자해지는 거예요. 이 하인들도 영문도 모르고 우리가 주인 어른한테 막 혼이 날 지경인데 오히려 칭찬을 받고 있으니 하인들도 구원받은 거죠. 우리 예수님께서는 이와 같이 변화의 능력을 통해서 잔치집도 축복해 주시고 하인들도 곤란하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그 분위기 속에 있는 손님 모두가 다 한 번도 경험하지 못한 포도주를 맛보고 기쁘고 즐겁도록 해 주신 것이 우리 예수님이십니다. 멋쟁이 예수님이죠. 지금도 이와 같은 변화의 능력은 우리에게 필요하다는 걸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변화의 능력이 필요해요. 내 인생에 우리 예수님 찾아오셔서 변화시켜 주시기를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기독교 역사 속에 변화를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린 사람이 너무 많습니다. 병든 자가 변화되어서 건강하게 되고, 무익한 자가 변화되어서 유익한 사람이 되고, 욕먹던 사람이 변화되어서 존경받는 사람이 되고, 실패한 사람이 변화되어 가지고 성공하는 사람이 됩니다. 도둑질하던 사람이 변화되어서 남 도와주는 사람이 됩니다. 이런 변화가 막 다가옵니다. 탕자와 같이 세상을 엉망으로 살던 사람이 변화되어 가지고 성자가 되는 이와 같은 경우도 많았습니다. 기독교는 변화시키는 종교입니다. 예수님의 복음은 변화시키는 복음인 것입니다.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 그 구원 속에 변화가 있는 겁니다. 죄인이 변하여 하나님의 자식이 되는 것보다도 위대한 변화가 어디에 있습니까? 귀신과 악령의 종이 되어 살던 사람이 성령을 받아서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는 이 변화가 얼마나 위대한 변화입니까? 병약했던 사람이 하나님의 치유를 받고 몸과 마음이 건강하게 변화되는 것, 이러한 변화가 이 세상에 어디에 있습니까? 예수의 복음 안에 있다 이 말이죠. 미래를 생각하고 절망에 빠진 사람이 예수님이 약속하는 미래에 대한 믿음을 가질 때에 죽으면서도 할렐루야 하고 죽을 수가 있게 되는 것이죠. 이런 변화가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인 것입니다. 한번 따라 하십시다. 나는 완성품이 아니다. 또 한 번 더, 내 인생 완성품이 아니다. 우리 인간은 끊임없이 끊임없이 잘 변화되든 나쁘게 변화되든 변화의 과정 속에 있습니다. 돈 좀 벌었습니까? 언제까지 유지되겠습니까? 하루아침에 부도날 수도 있는 게 우리 인생 아닙니까? 그러므로 좋게 변화시켜 주시는, 더 자랑스럽게 변화시켜 주시는, 더 칭찬받게 변화시켜 주시는 변화의 능력이 우리에게 필요하지 않습니까? 내가 완성자가 아닙니다. 내 인격이 완성된 게 아니에요. 언제 성질이 터질는지 알 수가 없어. 언제 잘못될는지 알 수가 없어요. 그러므로 끊임없이 우리는 하나님께 변화의 능력으로 저를 변화시켜 주옵소서. 더 좋게 변화시켜 달라고 기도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우리 모든 성도님들은 변화의 능력을 경험하고 더 위대하게, 더 아름답게 변화되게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오늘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 우리 예수님께서 주시는 위대한 변화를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포도주가 떨어지면 욕을 먹고 난처해지고 아버지 하나님 참으로 불쾌해집니다. 그러나 우리 예수님께서 변화의 능력으로 오히려 명예롭고 자랑스럽게 해주시고 저들에게 행복을 보장해 주셨습니다. 이와 같은 하나님의 거룩한 변화가 우리 모든 성도들에게 다가오게 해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잠시 고개를 숙입니다. 오늘 처음 교회 나오신 분이 계십니까? 무엇보다 우선 예수님을 내 마음에 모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손님처럼 모시더라도 그 손님이 변하야 주님이 되시는 날 기적이 일어나게 되는 것이죠. 예수님을 내 마음에 모시기를 원하시면 그 자리에서 일어나셔서 이 기도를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는 죄인입니다. 어디에서 와서 왜 살며 어디로 가는지 알지 못하고 죄 가운데 살았습니다. 저의 죄를 위하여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님을 제 구주로 모셔드립니다. 저는 하나님 자녀가 되었습니다. 지금부터 영원토록 주님과 함께 살겠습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